아, 런쥔아 오지마.
이해찬. 아, 이해찬 너무 싫어.
런쥔아 오지마.
아, 이해찬.
아, 뭐야, 꿈이었어.
아니, 눈 뜨자마자 이해찬 본다니, 와.
아, 꿈이었어.
<laughs> 내 꿈이 현실이고 꿈이 현실 같아.
아, 그래도 현실이. 아, 그래도 꿈이 좋다.
<laughs>
<laughs> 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세요. 스포를 했어요, 저희가.
아,
근데 아까 맨션 파티에서 우리 시즈니 분들이 다 지켜준다고 비밀을.
네네.
저희가 믿고서 알려드릴 거죠.
만약에 오늘 댓글에 스포 올라오면 저는 그러면 이제 앞으로 스포 안 할래요.
아, 저도 안 할 거야.
팬분들 비밀 지켜주신다 그랬는데 이렇게 여기 이런 V앱 댓글에 스포 하시면 저는 난 못해.
<laughs> 저도 안 할 거야. 아. <laughs> 네.
야야, 이런 거 하지 말자. 또 나온다.
왜?
내 얼굴은 괜찮고 근데 너를 보니까 좀 힘드네.
너가 시작했잖아. 우리 해찬이가 또 귀엽게 애교를 준비하셨다고.
네. 아, 진짜 하지 말자.
와, 여기까지만 해.
진짜 이런 거.
딱 여기까지였어요.
아, 하지 말자. 오케이.
여기까지였어요. 여기까지였어요.
베개가 완전 구겨졌어.
<laughs> 아, 평소에만 잘하더만 카메라 킨가 못하네.
나는 원래 카메라 무서워요.
그래?
아이, 좋아.
하나만 화끈하게 물어볼게요.
오케이, 화끈하게 들어오세요.
127이 좋아요, 드림이 좋아요?
우와.
<laughs> 아, 그러면 이런 거 말고 127 콘서트가 좋아요, 드림 콘서트가 좋아요?
전 개인적으로 아니, 나는 드림이 좋아, 127이 좋아에 대답을 할 수 있어. 물어봐. 들어와.
여러분 이제 어떻게 해요?
아니, 그러니까 들어와, 들어와, 들어와.
<laughs> 아, 드림이 좋아, 127이 좋아?
저는 NCT U가 제일 좋아요.
그러니까 이렇게 재미없게 할 거면은 때려쳐 그냥. 어?
저는 NCT 2018이 제일 좋아요. 내가 널 이끄는 보스. Black on black. Stop, baby.
2018에 제일 좋아하는 멤버가 누구야?
아니, 왜 그 친구 있잖아요. 그 드림 멤버 중에, 아니 진짜 들어봐봐요.
잘 들었습니다. 네.
그 드림 멤버 중에서 그 되게 약간 좀 귀엽게 미니멀한 그런 친구가, 굳이, 아, 천러요.
아, 철라, 아, 철라, 아, 철라.
<laughs> 천러요. 아, 왜 놀 거라고 생각했어요?
아니야. 깜짝 놀랐잖아.
그건 무슨 생각이세요?
아니, 귀엽다는 말만 듣고 날 거라 생각했지.
아, 진짜? 아, 이제 아니라는 거 알았으니까 앞으로 그런 생각하지 마세요.
아니, 확실히 아니네.
네네.
알겠습니다. 마치 그거
자, V앱 삼행시 가겠습니다. V,
V앱 하고 있네.
E,
이런 좋은 날에.
F.
에베베베. 아, 이게 사실 리액션 멤버가 없으니까 여기 사실 마크 형 3번 와야 됐었어.
와, 진짜.
왜? 아, 그냥 뒤집은 거였어 멤버가.
다 뒤집은 거였어?
그래서 한번 해자.
네.
아.
아. 연기 그만하시고 물어보세요.
네. 에베베베.
마.
마음에 있던 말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런.
말원? 아, 오케이. <laughs> 오케이. 런쥔아.
누굴까 다음에.
제.
제.
재미를 위해선 말이야.
제.
아니야, 해야.
<laughs> 너 막내 아니었어?
<laughs> 나 진짜. 이게 제로 가.
제.
자, 그 전께 재미를 위해서였지.
재미를.
그러니까 재미를 위해선 말이야.
뭐 똑같은 말 두 번 한 거야?
제대로 해야 하는 게 있어.
아하. 해.
해찬이를 데려와.
못 살겠어.
네, 끝까지 가봐.
오케이. 지가 아닌 천.
천사보다 아름다운 해찬이 데리고 와.
러. 아니 러란다. 성. 아 지.
아니, 나 어느 장단에 맞춰서 춤춰야 되니?
<laughs> 그럼 여기까지 하고 또 우리 지금 게스트가 한 명이 한마디 해주세요.
아, 오케이, 오케이. 네, 오늘 여기 오신 소감이 어떠십니까?
아, 제가 또 이게 오랜만에 또 이렇게 V앱에 또 출연을 하게 됐는데
네.
네.
제가 이쪽에 왜 왔을까요?
오!
아, 재밌어, 재밌어! 아, 재밌어, 재밌어!
재밌어!
아, 재밌어!
너가 잘못 대답한 순간 그냥 난리 나는 거야 여기.
뭐야, 뭔데 지금?
진짜 큰일 난다, 진짜.
런쥔이가 좋아, 해찬이가 좋아?
솔직하게 대답해. 이런 거 뒤끝 없으니까.
괜찮아, 괜찮아. 아니 우리는 상처 안 받아. 우리는 진짜 쿨하게 넘겨줘 그냥.
우리는 이런 거 상처 그냥 솔직하게 괜찮아.
제 시즈니가 좋아요.
재민이 이따 게임 같이 해야지.
치킨 먹어야지. 밥 먹어야지.
재민아 게임 같이 해야지.
여러분들 솔직히 이건 진짜 엄마 아빠가 누가 더 좋아 약간 이런 느낌이잖아.
나 아빠가 더 좋아.
<laughs> 야, 너 어머니 얼마나 슬프시겠니.
와!
엄마 아빠 다 사랑합니다.
전 엄마가 좋은데.
어? 아, 괜찮아. 솔직하게 얘기해. 괜찮아. 우리 뒤끝 없으니까.
나 어떡해?
진짜 나 쿨하니까 우리 진짜.
난 런쥔이 할게.
<laughs> 야야야야 야야야야야야야야야.
와, 여러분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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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러분들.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해찬이 불러와. 야야야야. 해찬아.
그래서 여러분들 오랜만에 이제 저를 이렇게 저의 재민이의 개인 V앱이 됐는데 일단 뭐 런쥔이와 해찬이가 올 때 동안 제가 한번 V앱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해찬이 잡아왔어요. 해찬이 잡아왔어요.
그러니까 <laughs>
여기. 네, 해찬이 잡아왔어요.
재민이가 좋아요. 아니, 런쥔이가 저한테 갑자기 아, 야, 뭐 시켰냐 그랬더니 아, 콜드브루를 시켰다는 거예요.
골드브루 시켰는데.
콜드브루가 뭐야?
<laughs>
이러고 있었죠. 세상에 콜드브루를 골드부.
야, 야!
진짜 겁나 진짜 너무 웃긴 거는 그 직원분이 아무 말도 안 하셨어.
야! <laughs> 그냥 줬어. 이런 일이.
런쥔아, 근데 그거 알아?
어?
그 뭐지? 그 31가지 맛 아이스크림 파는 데 있잖아.
어.
그쪽에 그 돈 많은 외계인이라고 새로 나온 거 알아?
엄마. 그러니까 마미는 외계인?
그러니까 아니 돈 많은 외계인.
그러니까 엄마가 돈 많아졌다?
응? 응?
지금 뭐 놀리는 거지.
아니.
<laughs> 야. 자, 베개 받으시고 얼굴 대, 얼굴 대. 얼굴 앞에다 대.
으아!
말한다.
네, 지금까지 시청률 30.5%의 해찬캠의 해찬.
그리고 시청률 0%인 런쥔.
토끼 재민이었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바이바이. 잘 자요.
안녕.
와안.